안녕하세요. 제가 이번에는 캔버스 위에 이제 표면을 좀 유화 대신에 좀 매끄럽고 좀 돼 보이게끔 그릴 수 있는 좀 저만의 비법? 그런 걸 다른 분들도 아시겠지만 돈이 좀 안 들고도 쉽게 할 수 있는, 바로 이게 뭐냐면 우드 본드 같은 오공본드예요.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오공본드 하면은 이게 본드라서 이게 물감이 아니잖아요. 그래서 사람들이 모르실 수 있어요. 근데 이건 저희가 이제 예전에 작업을 한창 미대에서 많이 했을 때 어떤 교수님이 알려주신 건데요. 어차피 캔버스 표면 위에 오일 페인팅을 하거나 아크릴을 하거나 우선 수용성의 재료들이 제일 1차적으로 올라갔을 경우에는 그 다음에 다 말랐을 때 오일이 올라가도 돼요. 그러니까 뭐가 순서냐면요. 무조건 이렇게 순서적으로 오일 이전에 수용성, 그러니까 퍼티라든지 우리 공사할 때 쓰는 그런 벽에 바르는 그런 재료들이거든요. 퍼티라든지 아니면 이런 접착이잖아요. 접착할 때 쓰는 게 오공본드 그런 건데요. 그런 것도 다 수용성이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물이랑 섞여서 쓰는 그런 것들이고, 얘네들이 이제 기름이 아닌 물이랑 혼합된 재료들인데요. 이런 것들을 젯소칠이 되어 있는 캔버스 위에요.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한 2주 전인가 젯소칠이 이미 되어 있는 캔버스예요. 그 위에다가 이렇게 오공본드를 전체적인 표면을 이렇게 발라줍니다. 그러면 발라주면 뭐가 좋냐면요. 우선은 경제적이에요. <laughs> 물감이 덜 들어요. 그러니까 물감에 오일 페인팅을 하실 때 표면이 너무 얇게 진행이 되면 덜 돼 보이거든요. 그래서 계속 레이어를 한 번, 두 번, 세 번 쌓이는데, 근데 이런 식으로 밑에 미디움 작업, 이렇게 중간 작업을 한번 하면요. 하고 들어가면 그림이 상대적으로 좀 더 표면이 하나 더 감싸져 있는 상태에서 그리는 거기 때문에 더 잘 되고요. 지금 제가 쓰고 있는 붓은 그냥 붓이 좀 잘 안 빠지는 아크릴 유화 겸용 붓이고요. 제가 이제 이런 젯소붓도 이렇게 뭐라 그래, 젯소붓이 아니라 바탕붓 같은 거 쓰는 이런 백붓도 많이 쓰는데 좀 가끔 털이 빠져서 이게 좀 빼는데 골치가 아파서요. 그래서 물은 적당히 원하는 농도에 따라서 조금씩 혼합해서 이렇게 표면 칠을 해주면 되고요.
제가 이상한 방법 쓰고 있는 거 아니에요? 라고 할 수도 있어요. 근데 이렇게 작업을 많이 했어요. 그리고 이 오공본드가 뭐라 그러지? 우드글루라서 그 나무를 접착할 때 쓰는 나무 작업을 좀 제가 하거든요. 근데 나무로 이제 캔버스를 많이 짤 때 이런 오공본드를 칠하고 그 다음에 거기다가 타카나 아니면 못을 박을 때 나무들이 되게 잘 견고하게 붙어요. 옆으로 틀어지지 않고요. 그래서 이런 오공본드를 캔버스 젯소 칠 되어 있는데 표면에 이렇게 좀 곱게 칠해주고 나서 하루도 안 돼서 말라요. 그러면은 그 위에다가 그냥 그리면 돼요. <laughs> 어이없죠. 근데 돼요. 그러니까 여러 가지, 그러니까 사실 방법이 이게 정답이라는 게 없어요. 이렇게 하기도 하고요. 이런 표면에다가 아크릴 겔 미디움, 이렇게 겔 미디움이라고 이렇게 약간 반짝거리면서 약간 거의 역할이 오공본드 하는 역할을 해요. 이런 거를 그냥 표면 위에 발라도 돼요. 그러니까 젯소칠이 돼 있는 상태에서. 아니면은 그냥 진짜로 이렇게 큰 아크릴 물감을 갖다가 표면을 발라도 돼요. 아크릴 흰색을 발라도 되고, 경우에 따라서 어두운 컬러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검정색. 근데 이건 상관없는 게 어차피 이 표면 위에 계속 올리잖아요. 우리가 유화 작업을 할 때. 그래서 이런 아크릴을 그냥 표면으로 올려서 마른 다음에 그 다음에 유화를 진행해도 되고요. 저처럼 이런 식으로 오공본드 되게 싸거든요. 양도 되게 많고 이런 것들은 이제 큰 작업할 때 주로 많이들 쓰는 방법입니다. 특히 오브제 같은 거 유화 순수한 그림 그리지 말 그림이랑 오브제 같은 거 붙인다고 그러잖아요. 그림에 오브제. 그러니까 뭔가 여러 가지 머티리얼들, 재료들. 그럴 때 이 오공본드는 정말 <laughs> 훌륭하면서도 싼 재료. 개인적으로. 그런 노하우예요. <laughs> 그래서 이런 것도 여러분들이 한번 유화를 정말 계속 하실 분들이라면 이런 그냥 바로 표면 위에만 그리는 거 말고 이런 그림 이외에 이렇게 표면 작업들 있잖아요. 이런 뭐라 하지? 기타 이런 작업들이 사실은 진짜 일이에요. 이런 표면을 직접 갤러리에 전시하는 아티스트들 분들은 이런 것 표면 작업에 진짜 시간을 공을 엄청 많이 쓰세요. 거의 레이어를 이것만 작업을 거의 한 달, 두 달 하시는 분도 있어요. 이거 그림의 크기 따라서 다르긴 한데 이게 지금 표면 한번 딱 칠하고 마르고 그리면 됩니다 할 수 있지만 표면 여러 번 칠해도 돼요. 그래서 이거는 그림의 스타일이나 굉장히 매끄럽고 디테일한 그림을 원한다 그러면 이 표면이 고울수록 좋겠죠. 그래서 캔버스에 올이 거의 보이지 않도록, 그리고 제가 이제 한 가지 또 알려드리면은 이런 오공본드나 아크릴 물감은 물이랑 섞이는 거라서 얘네들이 마르잖아요. 그러면 이런 표면들이 수축을 해버려요. 그 말이 뭐냐면 지금 보이다시피 이렇게 좀 약간 굴곡 있잖아요. 이런 붓결 같은 거. 이런 것들이 좀 더 줄어들어요. 그래서 약간 평평해져요. 나중에 말라지면은. 그래서 여러분들도 집에서 혹시 오공본 한번 실험 한번 해보세요. 제가 <laughs> 하는 말이 맞나 안 맞나. 그래서 여기 이렇게 오공본드나 아니면은 아크릴 물감이 큰 게 있다면 그런 것들을 사용해 보시고, 그 다음에 표면이 이렇게 그 캔버스에 올이 딱 가려졌다 싶으면 그러면 작업을 하기에 아주 좋은 상태입니다. 바로 이제 제가 계속 보여드린 캔버스 그냥 초벌이 칠이 또 되지 않는 상태에서 그리는 그런 것들은 이제 우선 다 되게 개체 묘사라든지 그런 처음에 어떻게 그림을 그려야 되는지 감이 안 잡히시는 분들 우선 쉽게 들어가면 좋잖아요. 근데 제가 처음부터 이렇게 막 표면 칠하세요, 뭐 하세요 이렇게 순서대로 알려드리면 또 아, 이게 굉장한 일이구나 하고 <laughs> 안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또 이렇게 하는 또 팁이 있다는 걸 보여드렸고요. 또 이제 뒤에 이제 제가 영상을 제가 이어 붙일 건데 그거는 이전에 이제 개체 묘사 했던 것들을 계속 두고 두고 쌓이다 보면 너무 집에 그 캔버스가 많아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다 어떻게 처분해서 다시 또 레이어화하는 작업이 이제 다시 쓰는 거예요. 캔버스 망친 것들 막 다시 유화물감을 칠해서 그걸 보여드릴게요. 근데 다시 쓴다고 해도 그 위에 이런 수용성 재료들이 올라가면 안 돼요. 그러니까 예를 들면 유화 표면을 칠해놓은 이런 표면이 유화 칠이 돼 있잖아요. 지금 제가 배경 칠한 거 뒤에 보여드릴 건데요. 이런 거는 지금 유화로 다 칠해놓은 거거든요. 말랐어요. 이런 거 위에는 아크릴 물감이나 좀 전에 보여드린 오공본드가 올라가면 다 떨어져 버려요. 그러니까 이거는 이거대로 유화로 계속, 계속 진행을 해야 되고요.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 위에 바로 이제 오일을 올리셔도 됩니다. 다 마른 다음에요.
표면의 재사용을 위해서 기존 개체 연습했던 것들을 다 한번 덮고 있는 중입니다. 지난 월요일날 했더니 잔디밭은 다 굳었네요. 티타늄 화이트로만 다 지우고 있습니다. 오일은 섞지 않고요. 물감으로만 대충 이렇게 다 지우고 있습니다. 오묘한 표면색이 나왔네요. 그래서 이게 마르면 또 개체 연습을 하나 해볼까 합니다. 과연 여기다 뭘 그릴까요, 제가?